단타매매를 좋아하고 잘하고 싶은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. 운명을 바꾼 돌파력입니다. 저는 오늘 오전 아홉 시 오십오 분쯤에 이 뉴로핏이 만 구천백이십 원, 자, 이 고점을 돌파하는 순간을 포착을 했는데요. 이때 보시면은 거래대금이 굉장히 또 강하게 솟구치고 있었고요. 어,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어, 굉장히 강한 슈팅이 나오고 있었고, 그리고 오늘 또 이 종목은 자, 강한 이슈도 뒷받침이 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뉴스를 볼 때 이게 진짜 먹힐까 안 먹힐까, 어, 이게 진짜 좋은 뉴스일까 안 좋은 뉴스일까를 판단하기가 사실 쉽지 않잖아요. 그때 저는 이제 또 참고를 하는 것이 자, 요런 거래대금 부분들, 어, 평상시에 이제 보기 드문 그런 거래대금들이 이렇게 빵빵빵 터져주면서 종목이 강하게 올라간다면, 아, 이 종목이 강하구나, 자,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인식을 좀 하는데 훨씬 더 수월하겠죠. 그래서 이런 흐름이 나오고 나면 이때 뭐 쭉 올라갈 때, 어, 매수를 하기보다는 보시면은 한 차례 이렇게 올려주고 그 다음에 살짝 눌렀다가 때려주는 뭐 요 구간이라든가, 네, 요런 구간들, 자, 이런 구간에서 저는 매수를 해서 오늘 어, 보시면은 이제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으로 마무리를 지었는데요. 자, 이런 식으로만 매매가 진행이 되면 정말, 어, 좋은데, 이것뿐만 아니라, 어, 관점에 대해서도 제가 좀 설명을 드려야 됩니다. 어, 제 경우에는 이제 뭐 타점에 대한 어떤 정교함, 그런 부분들을 극단으로까지 이제, 어, 좀 정교하게 만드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, 이제 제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요. 저는 이제 약간 타점은 조금 설렁하게, 약간 느슨하게 해놓고, 왜냐면 이게 완전히 공식처럼 딱 맞아 떨어지면 좋은데 그렇게까지는 하기가 좀 어렵잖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여기에는 약간 이제 융통성이 들어갈 그 공간을 좀 만들어 놓는 거죠. 그리고 나서, 어, 저는 이 이슈를 굉장히 좀 많이 신경을 쓰는 편입니다. 그래서 이 이슈에 대해서 어, 여러분들에게 간략하게 좀 이야기를 드려야 되는데, 오늘 그 뉴스를 보시게 되면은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타임지 선정, 뭐 세계 최고 헬스테크 기업에 이 뉴로핏이 선정이 됐다, 뭐 이런 이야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아이 뭐 그냥 선정했으면 선정했는가 보지라고 이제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, 자, 이걸 우리가 조금만 더 깊게 들어가 보면 글로벌 권위 이슈라고 좀 봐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특히 이 진단 부분, 이 진단 부분에서는 한국 기업으로는 유일하게 어, 이름을 올렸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뭐 세계 유일, 세계 최고, 세계 최대 뭐 이런 뭐 세계 최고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은 상당히 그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끌잖아요. 최고라는 말은 결국은 유일하다는 의미거든요. 어떻게 보면은 유일하다는 게 이제 조금 더 여기서는 좁은 의미이긴 합니다만은 이제 이런 뉘앙스를 띠고 있기 때문에 저는 또 이 부분에도 좀 관심을 가졌고요. 그리고 에이아이 뇌질환 진단 기술력이 이제 세계적으로 좀 인정받았다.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상징성이 부각이 되겠죠. 어, 요런 부분들도 이제 신경을 썼고요. 근데 요런 이야기 같은 경우 에이아이 뭐 뇌질환 이 이야기 같은 경우 오늘만 나온 게 아니라 최근에 이제 구월 들어서 자, 에이아이 뇌질환, 뭐 치매 이런 이슈들이 계속해서 꾸준히 어, 나오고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일봉을 보시면 이때 거래대금이 톡톡 터지는 요런 구간들 있잖아요. 자, 표시를 좀 해볼게요. 여기 그리고 여기. 이때 기사들을 좀 보시게 되면은 뭐 구월 구일, 십육일에도 호재성 기사를 이때도 툭툭 터트리면서 얘가 안 밀리고 계속 좀 이런 식이거든요. 계단 쌓아서 마치 올라오듯이. 근데 웃긴 게 요럴 때마다 뭔가 기사가 연속성이 강한 기사가 계속 나오더라고요. 아, 이 이슈는 조금 지속되겠는데, 유지가 되겠는데 라고 말한 연속성이 있는 뉴스들을 터지고 요런 식으로 요럴 때마다 뉴스가 터지면서 거래대금이 뿅뿅 터져 있고 마치 이렇게 무슨 계단 쌓아서 뭐 올라가듯이 그런 식의 흐름이 좀, 어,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 매매는 어떻게 보면은 물론 저도 수익 나서 좋기는 합니다만은 단순한 수익 이상의 어떤 좀 의미가 있는 매매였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어, 이렇게 오늘의 매매를 좀 요약을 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강한 뉴스가 있었고 그 덕에 시장에 집중도 받을 수 있었고 이제 그 덕에 이제 저는 돌파 구간에서 매수를 딱 했는데 그게 또 때마침 이제 운 좋게 또 수익으로까지 마무리를 지을 수 있는 그런 매매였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뉴스를 읽는 이제 힘이 좀 중요한 오늘은 그런 사례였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음, 여기서 보시면은 자, 오늘 예, 요 이야기들을 보시기 바랍니다. 유심히 보시면은 이렇게 계속 이때 구월 십육일. 그런데 구월 십육일도 보면은 또 이런 식으로 좀 좋아할 만한 기사들이 있고요. 시장에서 좋아할 만한. 그리고 구월 구일도 쭉 내려서 보면은 또 요런 식으로 어, 계속 있습니다. 이야기가. 그 뉴스 터지고 거래대금 터졌는데 종목도 제법 올랐죠. 근데 안 밀리고, 또 여기서 빵 터지고 또 안 밀리고, 또 여기서도 빵 터지고 거래량 주는데 안 밀리고, 그러니까 마치 그림을 그리면 요런 식으로 좀 어, 흐름이 진행되는 게 보여서, 아이고 오늘도 또 이제 뉴스를 내뿜으면서 거래대금이 막 터지고 분봉상에서 막 그냥 호가창에서 물량 다 잡아먹고 이런 것들이 이제 보이니까 어, 이 종목을 매매를 하게 되는데요. 그래서 이제 오늘 아까 이제 제가 이야기 드린 게 중요한 부분들이 뉴스로 마치 벽돌 쌓기 하듯이 차곡차곡 쌓아서 종목이 올라오더라는 겁니다. 그래서 뉴스를 읽는 힘도 좀 키워야 될 이제 필요가 있겠죠. 근데 이걸 이제 좀 막만, 막막하잖아요. 막연하고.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그 특징주들, 이제 저도 특징주 영상을 계속 꾸준히 올리고 있는데요. 이 특징주들의 이슈를 꾸준히 챙겨보는 겁니다. 그러면 그 뉴스 내용을 계속 듣다 보면요, 겹치는 단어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러니까 차트도 우리가 뭐 패턴이 있잖아요. 예를 들면은 뭐 한번 때렸다 눌렀다 이러면은 뭐 N자형 돌파다, 뭐 이러면 뭐 눌림목이다, 흔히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근데 뉴스도 듣다 보면은 계속 어디서 단어가 겹칩니다. 문장이 겹치기도 하고 단어가 겹치기도 하고, 그러니까 잘 쓰는 단어들이 있죠. 여러분들도 일상생활에서 잘 쓰시는 단어가 있잖아요. 왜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저도 그렇고 실제로 쓰는 단어가 일상생활에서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그럼 뉴스를 쓰는 기사들 입장에서도, 그 시장이 반응하는 입장에서도 서로 이렇게 뭔가 딱 맞아 떨어질 때 종목이 스파크가 튀겠죠. 사람들이 주머니에서 막 돈을 열, 아, 돈을 끄집어낼 거고 그 돈이 시장으로 몰려 들어와서 종목이 급등을 할 텐데, 이 둘의 간극에는 어, 교, 이제 교차점이 있더라라는 겁니다. 교집합이 되는 지점이 있더라 이거예요. 그러니까 그걸 이제 여러분들이 좀 캐치를 하셔가지고 여러, 여러분들만의 어떤 그 뉴스 꾸러미를 만들어 놔야 되겠죠. 그게 이제 하나의 마치 우리가 차트를 얘기하는 것처럼 뉴스에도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걸 어, 좀 감지를 하는 게 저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. 근데 뉴스 워낙 많이 나오잖아요. 자고 일어나면 막 뉴스가 수십 개, 수백 개, 자, 수천 개가 터져 있는데 그걸 어떻게 다 봅니까? 그렇기 때문에 그냥 특징주들의 이슈만 그냥 꾸준히 계속 어, 챙겨서 듣다 보시면은, 저는 그냥 하루하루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이제 요런 뉴스들만 좀 챙겨 보는 것만으로도 저는 여러분들이 그 뉴스 분석이라든가 뭐 시황 분석 이런 공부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어, 그래서 제 채널 운명을 바꾼 돌파력에서는 어, 최대한 시장의 핵심만 앞으로도 빠르게 어, 정리를 해서 올려드릴 거고요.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뭐 이런 타점이라든가 뭐 뉴스 이런 것들도 다 좋지만 오늘 말씀드린 부분은 상당히 일부일 뿐인데요. 저는 이런 것들도 좋지만 정작 이제 내 스스로가 매매가 흔들리고 좀 많이 괴로울 때, 좀 힘들 때 있잖아요. 뭐 연속 손절을 했다라든가 그럴 때 이제 좀 뭔가 극복을 해낼 수 있는 뭐 좀 그런 자료들이 있으면 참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이제 뭐 제가 마음을 다스릴 때 쓰는 글이라든가 제가 저한테 하고 싶은 뭐 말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평상시에 이제 영상으로 많이 어, 만들어서 올려놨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같이 보시면은 아마 큰 도움이 되시라고 생각을 하니까요. 예, 네이버 카페에서 예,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꼭 한 번쯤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내일도 원칙 매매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응원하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운명을 바꾼 돌파력이었습니다.